마장휴게소 맥도날드 있다.
맥도날드도 있긴 하지.
휴게소를 일단 구경하자.
그래.
휴게소에서 먹는 쇼유 라멘.
오, 10만 원짜리.
뜨거워서 뱉을 뻔했어. 오, 오늘도 과한 펜션에 왔어.
과한 펜션.
여기는 풀, 바다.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요. 와, 쩐다. 내일 날씨 좋았으면 좋겠다. 요 앞으로 러닝은 못하겠다. <laughs> 바닷가를 뛰는 거를 약간 상상해 봤었어요. 갈매기. 오, 침대. 무섭겠다. 오. 부엌이 1층인데 바베큐장이 2층. 다소 힘들 수도. 아, 이거 남편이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어?
물속에 들어있어야 돼. 너무 추워.
물 밖은 추워.
이 위에 누워있지 못하겠어. 너무 추워.
붙잡고만 있어.
아, 바람 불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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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공격하게. 이게 날아갈 것 같아. 야, 다음엔 6월에 오자.
고기, 고기. 으. 화장을 다 지웠지만 어차피 우리 구독자님들은 내 맨 얼굴 다 봤어. 고기. 맛있다.
営業時間は夜12時から朝7時ごろまで。
추추추추추추. いい加減気づきな、利用されてんの。 예. 계란이 2개. 이상한 신호등. 빨간불, 파란불이 없고 차량 접근 중만 나와 있어.
안 가야 돼.
차량 접근하지만 그냥 가. <laughs> 무슨 의미야?
횡단보도. 이게 오빠.
안녕. 나 머리 한번 폭하게 해줘. 폭. 이제 들어가.
하면 얼마인데요?
아쌈 밀크티.
80만 원 좀 나오죠. 7, 80만 원. 저렴한데 저희가 최대 50%까지 넣어드릴 수가 있거든요. 50% 기준으로 잡고. 그러면 선납 50%를 넣고 진행을 해드리다 보니까 4년 후에 내실지 3년 후에 내실지 2년 후에 내실지를 설정을 해주시는 게 이제 유예기간.
좋다. 사실 여행을 가려면은 막 맛집 찾아보고 막 이러고 가야 되는데 왜 우린 맨날 그냥 오는 거야?
그 선납한 걸 나중에 저희가 내야 되니까 그
그래도 충분히 재밌는.
아무 데나 가.
말씀이죠.
그거를.
저녁은 회.
왜?
먹기 전에 찍는 걸 깜빡해서 다짜고짜 먹다가 찍기. 어쨌든 요렇게 둘째 날이 끝납니다. 집 간다, 집 간다, 집 간다.